나노캠텍, 예, 이 종목 제가 말씀드린 게 사천사백 원 깨지면은, 아, 사천사백 원 깨지면은 이 종목은 예, 포기해야 된다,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다행히 양봉이 나와줌으로써 어, 조금 기대, 일말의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사천사백 원 이탈 컷으로 들고 계시면 되겠고요. 신규 하실 분들은 조금 기다리셔야 됩니다. 이 종목 여기서 덤비기에는 조금 그렇고, 어, 가격이 오천팔백 원이 넘어가는 게 확인돼야 될 것 같아요. 오천팔백 원 넘어갈 때 그때 들어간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백이십이 평 위에서 있는 종목만 매매를 하셔도 여러분께 충분히 수익을 가져드릴 수도 있, 드릴 수 있고 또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괜히, 어, 깨져가지고 위험스럽게 흘러내리는 종목에 들어가 계시지 말고, 그렇게 깨졌다 그러면 얼른 나오고 그 좋은 종목으로 갈아타는 방식으로 매매를 계속 임하셔야 수익은, 계좌는 계속 좋은 방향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. 나노캠텍 다시 말씀드리면은 사천사백 원 깨지기 전까지 보유, 그 이후에는 나왔다 다시 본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. 단기 목표는 사천, 아, 오천칠백오십 원 정도, 그 정도 오면은 일부 청산을 하시던가 아니면은 뭐 끝까지 버텨서 돌파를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스템 이 종목도 많이 질문하신 종목인데, 이 종목은 한번 강한 상승이 있다가 지금 횡보 구간에 들어가서 강한, 굉장히 오랜 기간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짧게 본다 그러면은 삼천사백 원이죠. 삼천사백 원 이탈 시에는 우선 손절하고, 손절 혹은 매도로 해가지고 우선 나왔다가 다시 보셔야 될 수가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이평들이 점점 벌어지면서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천 원 돌파해서 사천이백오십 원을 돌파해야 나와야만 예, 좋게 다시 그 희망을 바라볼 수 있는데, 이 종목은 굉장히 큰 박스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요. 요거는 조금 기간을 좀 더 두고 안정될 때까지 좀 지켜보는 게 좋겠습니다. 괜히 들어갔다가는 예, 손절만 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 종목이에요. 확실히 강하게 돌파된 이후 안착됐다가 다시 상승해서 돌파될 이 시점, 이 시점, 이 시점은 조금 그 두 번째 차선책이고요. 여기 돌파할 때가 진퉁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그때까지 조금 지켜보면서 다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예, 다음 문의 종목은 코오롱티슈진, 코오롱 티슈진을 그 저한테 뭐 문의 주셨는데, 제가 이 종목은 예, 삼만 칠천오백 원 깨지면은 이게 조금 어려울 것 같다. 다시 나왔다 다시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, 예, 이 종목은 지금 깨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흘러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빨리 나오시는 게 좋아요. 물론 지금이 최바닥이어서 버티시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겠는지 모르겠는데, 그러면은 어디까지 버티셔야 되냐면은 삼만, 삼만 이천 원까지는 나는 버틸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거기까지 버티시고요. 아니면 그냥 빨리 나오시는 게 좋겠습니다. 코오롱티슈진 이 종목도 지금 최소한 이 추세선 상, 상, 상방 추세선이 돌파된 다음에나 이건 보시는 게 좋고요. 그렇기 전까지는 추가적으로 진입하시는 거는 그렇게 여러분 계좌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빨리 나오셨다가 다시 좋은 종목으로 갈아타시는 게 좋겠고요. 그렇지 못하신다 그러면은 최대 예, 삼만 이천 원까지만 버티시고 그 이후에는 진짜로 어디까지 이게 빠질지 모르는 종목이기 때문에 거기까지만입니다. 예, 다음 종목 현대바이오 오늘 관심주인데요. 저, 저도 이 종목 좀 들어갔었죠. 들어갔다가 예, 안타깝게 손절만 당했어요. 여기서 들어갔다가 여기서 손절당하고 나왔더니만 상한가를 직행해 버렸습니다. 좀 안타, 안까, 아까운 종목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으니까 할 말은 없고요. 우선 이 종목 보시면은 백이십이 평을 오늘 찍고서 뭐 갭상승으로 돌파했다가 다시 백이십 평을 찍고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있습니다. 들고 계신 분들은 계속 들고 계시고요. 아, 나는 못 잡았어요. 어디서 들어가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 볼까요?
예, 육만, 아, 육천삼백 원 부근, 육천삼백 원 부근까지는 내려와 줘야 됩니다. 혹은 여기서 봉이 몇 개 정도 하다가 강하게 돌파하는 봉, 이때, 이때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때 아니면은 지금 그냥 빵빵빵 날아가게 되면 여러분이 쫓아가실 수가 없어요. 굉장히 크게 버텨야 되는데 여러분이 만약 여기서 쫓아 들어갔다, 내일 또 쫓아 들어갔다 하신 분들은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손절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. 그게 각오, 강야, 가능하다 하신 분들은 뭐 충분히 쫓아 들어가 보셔도 되지만 그렇게 추천을 안 합니다. 그러니까 눌림 있은 다음에 돌파 혹은 눌림 자리까지 기다렸다가 눌림을 잡는다, 이런 계획을 가지시고 이 종목은 관심을, 관심 종목에 담아두시는 게 좋겠어요. 예, 다음 종목 엘비세미콘. 예, 이 종목 잘 가고 있습니다. 잘 가고 있는데 신규로 들어가기엔 부담스럽습니다. 들고 계신 분들은 들고 계시고, 신규로 잡겠다 하신 분들은 예, 육만 칠천 원 이 정도까지 내려와야 돼요. 이 정도까지는 내려와 줘야 그나마 손절 짧게 걸고 들어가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미 달리는 종목은 그냥 보내준다 그렇게 생각하시고, 다시 내려와서 기회를 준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자리고요. 이 종목은 단기간 지금 거의 전 고점까지 다가왔죠. 전 고점까지 다가왔으니까 저 아래서부터 들고 계신 분이라 그러면은 조금은 뭐 삼분의 일이라든지 절반 정도는 익절을 하시고 어, 나머지는 들고 편안하게 들고 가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걸 백 퍼센트 다 들고 간다 그거 그렇게 보기에는 조금 예, 여러분이 심리적으로 좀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어, 일부 털거나 아니면은 일부 터는, 털고 일부는 들고 간다 이런 계획을 가지시고, 물론 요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뭐 먹는 게 별로 없으니까, 없으니까 그냥 들고 가시는 게 좋고요. 자, 그러면은 고점에서 요, 요 부분에서 잡았다, 나는 좀 높은 가격에 잡았다 하시는 분들 이탈 가격 육만 오천 원 이탈, 아, 육천오백 원 이탈에 나온다는 그런 심정, 아, 그런 계획으로서 현재 버티시면 되겠습니다.